남창에 여기는 전기불도 없을 때 거기는 이제 발동기 일하가 전기불도 다 들어오게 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게 사양기를 접어드니까 이제.
그래요.
우리가 온 날이 장날입니다.
오늘 장날
네, 3일하고 8일 여기 딱 장이 열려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진짜 시장을 좋아해요. 어렸을 때도 그랬었고 목포에 살 때부터 장 되면 무조건 장을 가야 돼요. 먹을 게 많아.
시장이 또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네, 여기 봐, 와.
네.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좀 이렇게 그래도 좀 여기 왔는데 또 상인회에서
네. 아, 여기 또 상인회에서 우리 이제 시장을 좀 알려주신다 그래가지고 또 나와 계신 분이 계십니다. 네.
여기 계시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처음
네.
예, 잘 왔습니다.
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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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이쪽에, 이쪽에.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잘 왔습니다.
와.
저희 남창 옹기종기 시장은 역사가 100년이 넘습니다.
네.
100년이요?
예. 1916년부터 시장이 형성되어 가지고 지금은 전국 5대 시장 안에 들어갑니다. 예, 안에 들어가시면, 예,
아, 5대 시장.
네.
이야.
엄청난 넓고 웅장하고, 지금 또 뭐 현대 사업에 계속 역점을 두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시장에 데리고 갔으면 뭐라도 사게 돈이라도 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바로 옴누리 상품권.
오! 거봐.
이게 네네네.
제가 냄새는 잘 맡아요. <laughs>
전통시장 상점가에서 쓸 수 있는 건데 이를테면은 현금이랑 똑같이 쓸 수 있고 거스름돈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5만 원을
아, 그래요? 아, 예. 오, 되게 많네? 아, 뭐야. 나만 5만 원이 아니고 같이 5만 원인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여기가 또 물가가 그래도 다른 데보단 싸니까 이거 가져가면 푸짐하게 쓸 수 있어요.
아, 이제 치사하게 진짜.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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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 맞아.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이걸로 한번 맛있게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식물이 잘생겼다.
그래요.
<laughs>
아, TV가 잘생겨야 되는데 이게 잘못돼가지고. <laughs>
아, 그렇구나. 화면에도 잘 나와야 되는구나. <laughs>
네. 캬, 같이.
이거 순무 아닌가?
레몬.
아, 비트인가?
네.
비트?
비트. 여기다, 여기. 여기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와.
와, 이거 진짜 맷돌이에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몇 년 됐어요? 이걸로 하신 지가?
내가 이거 맷돌 돌린 지가 한 15년 넘.
15년? 와, 장난 아니네.
이야. 이게 지금 콩국이죠, 콩국. 네. 서리태? 백태, 백태.
백태! 아, 색깔이 딱 그래.
그럼 이걸로 한번 초벌을 갈아서 또 가는 거예요?
아, 너무 많이 줘. 조금만 줘보시지.
오.
되게 고소하고 부산 콩을.
네.
아, 이게 가는 거죠?
예, 예.
여기 줄기 같은 건 뭐예요?
우무, 우무.
아, 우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우무도.
이 바다에 있는 해초를.
이게 소금 간이 살짝 돼 있어. 네.
야, 진짜 고소하다. 간이 딱 돼 있네요.
원래 경상도 쪽이 이렇게 시장 오면은 여름에 국물을 차게 해서 많이 먹어요.
예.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에 3개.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습니다. 네, 와.
네.
와, 여기는 다 직접 농사 지은 거를 이렇게 다 갖고 나오시나 보다.
맞아, 맞아.
네.
여기 이제 주민분들이 직접 농사 지으시는 거니까 확실히 한눈에 봐도 싱싱해.
네. 와, 싱싱한 거 봐. 고추가 이렇게 크다고?
예. 이야.
와, 이거 직접 재배하신 거예요? 와.
네, 오지호 맞습니다. 네. <laughs> 많이 파세요.
네, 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드디어 발견.
와. 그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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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저희가 이 배를 좀 찾고 있었어요.
아니, 뭐 오시자마자 뭐 또 이런 걸, 오자마자 이런 걸 줘.
배즙, 배즙. 이야. 진해.
야, 이거 장 보다가 배 차겠다.
그러니까.
아니, 어머니, 이거 직접 재배하신 거예요?
이런 건 또,
아, 진짜? 이거는 즙이고. 이게 그러면, 이게 서생배예요? 울산 서생배?
요거는 신고.
예?
신고배.
아, 신고배.
신고배.
아, 배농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배농사 지은 지 오래됩니다.
올해 한 50년?
10년, 한 60년.
60년 진짜로요?
제가 19에 시집 오가, 예.
에, 와.
87인가네.
아, 대단하시네.
이제 쌈배락 가요.
아, 이렇게.
야, 와, 맛있겠다.
야, 이렇게. 요게 햇배.
햇배, 햇배, 햇배.
햇배 바로 나온 거.
단단하면서도 물이 많다.
너무 맛있어. 아, 좋아요. 누가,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 강아지인 줄 알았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러면 이거 10,000원.
요 한 무더기.
10,000원에 한 무더기. 아이, 아이. 또 더 주셨어.
아, 진짜 덤 주셨어, 덤.
네.
아, 원래 시장이 집은 덤이죠, 그죠?
그러니까 시장에 오니까.
예. 원래 시장은 진짜 덤 주는 그 재미에 오는 건데, 그죠?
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네.
예.
말도 없어서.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야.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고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시장에 나오니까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보이네.
네. 네, 여기는 또, 야, 모종 이런 걸 파네.
모종 같은 건데, 모종. 예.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또 약간 밥 되는 냄새 나는데?
여기, 특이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고기 호떡?
울산 고기 호떡입니다. 예.
약간 햄버거
그러니까 그림만 보면 햄버거 같아.
예, 맞아요.
예.
잡채?
잡채, 고기 잡채.
잡채인데 뭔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커.
맞아요.
<laughs> 그냥 한번 드셔보시죠.
자, 일단 맛을 또 봐야 되니까.
야, 그래. 이 바깥이 약간 호떡처럼 바삭하게 구워졌다. 뜨거워.
오, 이거 잡채는 약간 중국식 고추 잡채 같은 그런 냄새인데?
맛있어.
그죠? 예.
그러네. 약간 고추 잡채 향이 약간 나면서.
어때요? 맛 괜찮죠?
맛있어.
진짜 맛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농산물이 좋으니까 따로 시장 안 봐도 여기서 보고 바로 와서 떨어지면 또 와서 바로 하고.
예. 예, 맞아요.
야, 이건 이게 너무 좋네.
맞습니다.
최고급 슈퍼 가도 이런 거 없잖아.
아, 없어, 없어, 없어.
야, 그거 진짜 너무 좋네.
없습니다. 진짜로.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저희가 또 이제 별것도 아니지만 기운을 또 드립니다, 저희가.
예.
잘 되시라고.
어떻게 드리죠? 아, 진짜?
<laughs> 잘 되시라고. 하나, 둘, 셋. 하나 더. 자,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번창하세요.
아, 알겠어요.
어디.
고마워요.
아, 시장 인심이 정말 장난이 아니야.
와, 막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주시고
예. 예, 그리고 계속 뭘 더 주시려고 그래가지고 나오기가 힘들었어.
한 바퀴 돌았는데 배가 불러.
그러니까. 근데 또 여기 왔으면 옹기 구경을 안 하면 안 돼요.
예. 아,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뭐 옹기가 유명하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장이 형성되게 된 데 큰 역할을 한 옹기를 보고 가야 되니까 여기 가면은 이제 옹기를 아주 많이 이렇게 파시는 데 있대요.
예. 와. 와, 그러면은 진짜 옹기, 여기 있는 옹기야말로 이제 울산의 또 진면모 볼 수 있겠구나.
그렇지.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 산업의 중심이었던 거야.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여긴가 본데?
어? 여기네.
아, 여기네. 전통 옹기 직판매장.
직판 매장. 네.
아. 안녕하세요. 왜 마스크 쓰고 계세요? <laughs> 더운데.
연예인이세.
연예인 이제.
아이고,
<laughs> 와, 이게 옹기예요? 그럼 이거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고 우리 아저씨가 젊을 때 옹기 망하는 대장 일 했는데 이제 나가만 애가 올게 85 이래 되니까 힘이 사야 하거든요.
네. 네.
아, 이게 또 힘이 있어야 이걸 큰 또.
이거는 예, 이게 지금 안 만들어요.
그럼 지금은 안 만드시고? 그럼 예전에 남편분께서 이거 다 만들었었어요?
예전에 예, 젊을 때 예.
그러면 이걸 누가 지금 이거 만드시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이렇게 일해주고 임금비를 옹기 만들어주면은 월급을 착착 받아야 되는데 안 주니까 그 일해주는 값에 옹기를 받아가 집에 재놨다가 이제 파다가 네, 파는 거 팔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아, 집에 재놨던 거 계속 파시는 거예요? 아.
야, 여기가 예전에는 이 옹기가 가장 유명했었던 거예요?
예, 한 60년 다 돼 가요.
아, 60년.
그럴 때 이제 한참 여기 옹기 공장이 억수로 왕성했거든요.
아, 이쪽에. 아.
남창에 여기는 전기불도 없을 때 거기는 이제 발동기 일하가 전기불도 다 들어오게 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게 사양기를 접어드니까 이제 예.
그래요. 요런 거는 뭘 넣나?
이거 이제 식탁 위에 올려가지고, 예, 이제 장을 덜어가지고 이제 김치 깍두기 같은 거 이제 여기다가 딱 넣어가지고 하면은 운치 있지.
아, 식탁에 아, 소금이나, 아, 소금이나, 아. 맛있겠는데? 나 혼자 집에서 여기다가 김치 내 것만 따로 먹을까 보다.
운치가 있죠. <laughs> 왠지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
그러네. 요새 닭가슴살에 김치 해 먹는데.
아, 요건, 예.
어머니, 그러면 요런 거 하나에 얼마예요?
그거 하나에 큰 거는 10,000원, 적은 건 8,000원.
이거 8,000원?
예.
그럼 이거 10,000원짜리로 요거 하나만,
네, 포장해 드릴까요?
주세요. 여기 안에 10,000원 들어있어요.
상품권.
네, 상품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많이 파세요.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야, 영화.